오늘 말씀은 잠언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잠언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지혜를 얻는 것이 금을 얻는 것보다 더욱 나은고 명철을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더욱 나으니라. 악을 떠나는 것은 정직한 사람의 대로이니 자기의 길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보전하느니라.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겸손한 자와 함께하여 마음을 낮추는 것이 교만한 자와 함께하여 탈취물을 나누는 것보다 나으니라. 삼가 말씀에 주의하는 자는 좋은 것을 얻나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아멘. 오늘 정말 지혜가 은, 금과 은보다 귀한가요? 다시요. 정말로 지혜가 금과 은보다 귀한가요? 라는 이 제목으로 오늘 잠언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우리가 음, 받고 또 묵상하며 우리 삶에 적용할 때 정말 지혜가 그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고 보배롭게 여겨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우리는 그 지혜와 명철이 재물보다 낫다라는 이 성경 말씀을 솔직히 자주 성경 안에서 발견하고 보고 듣곤 합니다. 그리고 자주 아멘 아멘 하고 화답하죠. 그런데 재물은 우리에게 많은 유익을 가져다 주는 것이 사실입니다. 금과 은이 많은 유익을 가져다 줘요. 재물은 좋은 집과 화려한 가구를 얻게, 얻을 수 있기도 하고요. 재물을 통해서. 또 재물로 남들보다 육신을, 저 건강한 육신을 가질 수도 있어요. 재물로 사람들로부터 대접을 받으며 살 수 있습니다. 정말 문명이 발달하면 할수록, 경제가 발전하면 할수록 돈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더욱 늘어가는 것은 사실입니다. 요새는 정말 거의 무궁무진하게 늘어나가는 것 같아요. 뭐 돈만 있으면 뭐 달나라도 가죠. 뭐 엊그저께 뭐 뉴스를 보니까 뭐 일론 머스크가 뇌에다 칩을 심는다고 하는데, 뭐 돈만 있으면 뇌에다가 칩을 심어서 정말 맹인전 된 자가 눈을 뜨게 하고, 어? 뭐 정말 돈만 있으면 뭐 정말 생명도 정말 연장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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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잖아요. 정말 인간이 영원히 그 육신의 생명을 살겠다고 덤벼들 수 있는 것 같아요. 돈만 있으면.
전도서 칠 장 십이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전도서 칠 장 십이 절에 지혜의 그늘 아래에 있음은 돈의 그늘 아래에 있음과 같으나, 다시요. 지혜의 그늘 아래에 있음은 돈의 그늘 아래에 있음과 같으나 지혜에 관한 지식이 더 유익함은 지혜가 그 지혜 있는 자를 살리기 때문이니라. 자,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이 말씀은 지혜도 지혜의 그늘 아래에 있음이 돈의 그늘 아래에 있음과 같다라고 해요. 즉 지혜도 보호하고 우리를, 돈도 우리를 보호한다는 것이에요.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말이죠. 다만 지혜가 이 돈보다 더 나은 것은, 더 유익한 것은 단 하나, 생명을 보존하는 것은 지혜이기 때문에 지혜가 더 유익하다는 것입니다. 가히 돈의 위력은 대단해요. 지혜가 보호하는 것과 거의 비등하게 보호한다는 거 아니에요. 솔직히 사람이 죽어서, 그러니까 생명, 지금 생명만 그 더 유익하다는 거 아니에요, 지혜가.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사람이 만약에 죽는 것으로, 이 육신의 호흡이 멈추는 것으로 정말 그것으로 끝이다 라고 한다면, 사실 눈에 안 보이는 지혜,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는 돈, 이 돈보다 더 매력적이고 유익한 것은 없을 것입니다. 만약 이 땅에서의 생명이 정말 끝이라면, 사람이 이 죽는 것으로, 육신의 생명이 끝나는 것으로 끝이 아니기 때문에, 영원한 생명으로 이어져 나가기 때문에 지혜가 돈보다 더 유익한 것이에요. 이처럼 금과 은이 이 세상살이에서 갖는 힘이 강력함에도 정말 여러분은 눈에 보이는 금과 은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지혜가 더 소중하시냐 말이에요. 솔직히 말이에요. 솔직히. 오늘 잠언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정말 지혜를 금과 은보다 귀하게 여기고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이 말씀은 하나님의 계시이고, 하나님의 계시 앞에 우리가 서면 우리는 찔림을 받고 엎드리게 된다고요. 그리고 나의 죄를 돌아보게 된다고요. 우리가 예수를 믿어 죄인 된 자리에서 의인 된 자리로 옮겨졌다 하여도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하며 귀신은 계속 우리를 공격하면서 우리에게 죄를 계속 입히려고 해요. 우리에게 계속 죄된 행위, 죄된 마음을 품, 품도록 계속 유혹하고 공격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계속 회개하고 이 말씀을 통해 계속 우리를 점검하는 것은 말씀이 검이 되어 사단 마귀를 무찌르는 거예요. 사단 마귀를 무찌른다는 게 말씀을 딱 뭐 하고 막 이렇게 어둠 막 휘두르는 게 아니라 말씀이 검이 되어 우리 사단 마귀를 무찌른다는 건 뭐냐면 이 말씀을 앞에서 우리의 죄를 계속 없애나가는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로 그 일을 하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내 안에서. 한번 점검해 봅시다. 십칠 절. 자, 악을 떠나는 것은 정직한 사람의 대로이니 자기의 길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보전하느니라. 자, 지혜를 금과 은보다 귀하게 여기는 자란 악이, 악을 떠나는 정직의 길을 지금 걷는 자라는 거예요. 자, 성경에서 강조하는 이 정직, 이 정직이란 말은 사실 어, 이런 그저 있는 그대로 사실을 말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정직해야 된다라고 했다고 어, 내가 볼 땐 저 사람이 어, 그렇게 잘생긴 것 같지가 않거든요. 그럼 너 뭐 너 못생겼어. 이런 정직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에서 <laughs> 이야기하는 정직은 어, 뭐 우리 가끔 그러잖아요. 난 뒤끝이 없고 솔직 담백해. 그리고 말을 막말하는 사람들. 보통 막말하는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평가할 땐 스스로 정직하다고 생각하죠. 그리고 더 하나 더 나가서 난 뒤끝이 없다고 생각하죠. <laughs> 상대방한테 상처는 다 줘놓고서 그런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고 상대방에게 칼을 겨누는 그런 정직을 성경에서 정직이라고 하진 않아요. 성경에서 정직이란 말은 악을 떠나도록 하는 정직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선을 이루시는 정직을 말하는 건데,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사, 사, 사무엘, 선지자 사무엘 아시죠? 그 다윗 왕, 사울 왕, 이스라엘 초대 왕인 사울 왕에게 기름을 붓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인 다윗에게 기름을 부은 사무엘. 이 하나님은 이 사무엘에게 이제 사울 왕이 도저히 이제 더 이상 이스라엘 왕으로 하나님이 이제 세우, 세우지 못하겠으니까, 더 이상 유지하게, 유지하게 하지 못하겠으니까 이제 왕을 바꾸기로 하시죠. 이게 다윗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이스라엘 왕으로 이제 이새의 아들, 다윗의 아버지죠. 이새의 아들에게 이제 기름을 부어줘야 된다. 글로 가라 해가지고 이새의 아들에게 기름을 부어주라고 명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무엘이 헐, 그럼 사울 왕이 저를 그 사실을 알면 죽이려 들 텐데, 그럼 그, 그 이새의 아들에게 기름을 부어주는 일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할 텐데 어떻게 합니까? 라고 하니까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뭐라고 하냐면 사무, 사울 왕한테 가서, 가서 제사를 드리러, 드려야 한다고 거짓말을 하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거짓말을 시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두고 하나님의 이 그 사무엘에게 시키는 것을 두고, 아, 하나님이 정직하지 않았어. 어, 하나님이 정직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잘못되고 틀린 일이야 라고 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오히려 악에서 떠나는 일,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사울 왕 아래에서 지금 악에 놓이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악에서 떠나게 하는 일, 그 하나님의 선을 이루는 일로서 오히려 그 사무엘이 하는 그 사울 왕에게 하는 거짓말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것이 오히려 정직한 것이라는 거예요. 정직한 게. 하나님 시각에선 악을 떠나는 것이 정직이에요.
그렇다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악을 떠나는 것이 정직이지 악을 무찌르는 것이 정직인 것은 아니에요. 악을 무찌르는 것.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거예요. 인간의 생각으로 악이라고 여기는 것을 이제 무찌르기 위해서 거짓을 사용하는 것은 또 다른 악이라는 것이에요. 악을 떠나는 것과 악을 무찌르는 것은 다릅니다. 뭐, 뭐 오늘 주제는 아니지만 한번 간단히 생각해 보세요. 이게 사실 중요하거든요, 우리가 살 때. 자, 다윗이 두 차이를 가장 잘 보여줘요. 다윗이. 가만히 보세요. 다윗은 사울을 피해 도망 다녔다고요. 이 도망 다니느라서, 도망 다니느라 블레셋 진영에까지 가서 그곳에서 미치광이 흉내까지 내었습니다. 거짓, 거짓말, 거짓한 거죠. 미치광이가 아닌데 미치광이 흉내를 낸 것이죠. 왜요? 악에서 떠나기 위해서, 사울로부터 피해 도망 다니기 위해서. 이것은 정직이에요, 하나님 보시기에. 근데 다윗은 기회가 있었어요. 자신의 손으로 사울 왕을 죽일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죽이지 않았어요. 악을 무찌르는 것으로, 지금 사울 왕이 악으로 지금 표현되고 있는 것이죠. 그 악을 무찌르는 것으로 그 악을 사용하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거짓말, 이 자체는 악이잖아요. 거짓말, 이 자체만 보면. 근데 악을 무찌르기 위해서 그 악을 사용하지는 않았다는 것이에요. 그것이 다윗의 정직입니다. 우리가 보통 정의로운 일을 한다고 하면서 정의로운 일을 한다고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누군가를 무찌르기 위해서 정의의 수단으로 어쩔 수 없다라고 하는 거짓말은 그건 악이에요. 피하는 것과 무찌르려고 공격하는 건 다르다고요. 그래서 그리스도, 그리스도인, 예수 믿는 사람들은 엔간하면 공격하지 못하는 거예요. 악을 악으로 갚지 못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괴물로 만들고 싶지 않으셔서 그래요. 괴물이 공격한다고 해서 그 괴물을 무찌르려면 더 큰 괴물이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하게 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십칠 절 다시 보면 악을 떠나는 것은 정직한 사람대로입니다. 특히 은과 금을, 은과 금을 얻는 데 있어서 거짓을 사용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눈 한번 질끈 감으면 금과 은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정말 사람이 보는데 아무 보는 사람이 없는데 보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고 할 때 그 유혹은 더욱 크죠. 악을 떠나서 정직의 길을 지키려는 마음이 없다면, 악을 떠나서 악과 구별되어 정직의 길을 지키려는 마음이 없다면 그 유혹을 이기기 결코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보고 계심을 의식해야 정직할 수 있는 것이에요. 과연 그 정직이 나에게 있는지, 악을 떠나려 하는지 그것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십팔 절 십구 절 함께, 함께 보겠습니다. 이건 십팔 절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유명한 말씀이죠. 십구 절 겸손한 자와 함께하여 마음을 낮추는 것이 교만한 자와 함께하여 탈취물을 나누는 것보다 나으니라. 자, 첫 번째로 우리가 정말 지혜를 금과 은보다 귀하게 여기느냐, 첫 번째로 악을 떠나는 정직이라고 그랬어요. 자, 두 번째, 우리가 교만하고 거만한 마음을 가지면 그 마음, 즉 거만한 마음, 교만한 마음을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금과 은이 필수적이게 됩니다. 절대 금과 은을 지혜보다, 그러니까 지혜를 금과 은보다 더 귀하게 여길 수가 없어요. 자, 십팔 절에 교만하고 거만한 마음이 무엇인지는 사실 십구 절에 겸손한 자와 함께하여 마음을 낮추는 것과 대조를 이루고 있는데 이것을 보면 더 잘 알 수 있어요. 십구 절을 보면 자, 겸손한 자와 함께한다. 이 말은 우리가 겸손한 자와 함께한다, 겸손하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건 단순히 얌전하고 잘난 척하지 않으며 매우 교양 있어 보이는 사람들과 함께한다는 말이 아니에요. 겸손한 자들과 이렇게 한 그룹을 이룬다는 말이 아니라고요. 그래서 겸손한 자라고 하니까 보통 우리가 아, 뭐 이제 교회에서 아, 막 그냥 얌전하고 어, 잘난 척하지 않으며 자기를 낮추고 매우 교양 있어 보이는, 나이스하고 어, decent해 보이는 그런 겸, 눈으로 볼 때 겸손한 자와 우리가 함께 어울린다는 말이 아니라고요. 십팔 절에서 이 십구 절에서 겸손한 자와 함께 한다는 것은. 그래서 겸손한 자라는 이 원어의 의미는 놀랍게도 가난한 자예요. 말 그대로 곤궁한 자입니다. 곤궁에 처한 자. 말 그대로 거지와 함께하는 자예요. 병자와 함께하는 자고요. 창녀와 같이 손가락질 받는 죄인과 함께하는 자인 것이에요. 예수처럼 말이에요. 예수님이 겸손한 자와 함께 하셨는데 예수님이 얌전하고 잘난 척하지 않고 매우 교양 있어 보이는 그런 사람들하고 함께 계신 게 아니라고요. 예수님은 창녀와 세리와 함께 계셨고 병자와 함께 계셨다고요. 거친 어부들하고 같이 계셨어요. 요새 대한민국을 보면서 하는 말 중에 역사상 가장 풍요로운 시대에 살고 있다. 이제 먹고 사는 문제는 해결되었다라는 등의 말을 좀 우리가 하고 듣곤 합니다. 근데 그런 말을 하는 사람들은 자신들이 속한 공동체가 먹고 살만한 공동체인 거예요. 누구와 지금 내가 어울리고 있는가라는 것이죠. 아, 뭐 지금 우리가 역사상 가장 풍요로운 시대에 살고 있어. 이제 먹고 사는 문제는 해결된 거 아니야? 먹고 살려고 일하는 건 아니지 않아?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은 자신들이 속한 공동체가 풍요롭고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된 사람들로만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말을 쉽게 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뭐 단군 이래 뭐 지금 같은 지금같이 풍요로운 시대가 없었다. 그럼 단군 이래 지금같이 풍요로운 시대가 없는 이 시대에 굶어 죽는 사람이 있는 건 뭐냔 말이에요. 음?
하루하루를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고민하는 사람은 뭐라, 뭐냔 말이죠. 그런 사람이 정말 없, 없냔 말이에요. 여전히 빈궁함에 허덕이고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대한민국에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서울 한복판에도 있다라는 것이에요. 내가 속한 공동체가 그런 공동체가 아니기 때문에 없는 것처럼 생각하는 것이죠. 그, 그들과 함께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왕궁 안에, 왕궁 안에서 머물러 있으면, 왕궁 안에서 교만하고 거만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 그 공동체에 머물러 있으면 절대로 가난하고 곤궁한, 곤궁에 처한 사람들과 함께 할 수, 할 수도 없고 마음을 낮출 수도 없는 거예요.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가장 낮은 자들과 함께 하시며 마음을 낮추셨다고요. 자, 오늘 십구 절에 십팔 절도 마찬가지지만 십구 절에 그 마음이 나오죠. 그 거만한 마음, 또 마음을 낮추는 것. 이 마음, 여기서 마음은 루아흐를 쓰고 있어요. 루아흐. 루아흐가 뭐라고 그랬죠? 영이라고 그랬어요. 영. 네피시가 혼이고 지금 루아흐는 영을 뜻하는 단어예요. 성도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성령과 악한 영의 차이가 무언지 아세요? 지금 내 안에 성령이 충만한지 아니면 내 안에 오히려 교만의 영 그리고 거만의 영, 즉 어둠의 영이 지금 내, 내 마음을 차지하고 있는지는 무엇을 보면 아시나요? 성령은요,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 영이에요. 절대로 아래에서 위로 치받는 영이 아니라고요. 성령은 위에서 아래로 흘러 내려오는 영이에요. 하지만 악한 영은 그 반대예요. 방향이. 아래에서 위로 쳐받으려고 하는 영이에요. 이렇게 올라가려고 하는 영이에요. 예수가 하늘 보좌를 버리고 아래로 내려오신 것처럼 하나님의 그 영, 성령이 우리에게 내려오셔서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성령을 받은 성도는 내 안에 성령이 있으면 그래서 자연스럽게 아래로 내려가게 되어 있다고요. 아래로. 악한 영, 반대로 악한 영이 사람의 혼에 담기면 나보다 더 세상적인 지위가 높고 나보다 금과 은을 더 많이 한 소유자들을 바라보며 부러워하는 마음을 갖고 나도 저 지위에 오르고 나도 저들처럼 금과 은을 많이 가져서 재물과 권력이 가져다주는 유익을 얻으려고 위를 향하여 위를 향하여 마음이 달려가게 합니다. 악한 영이 혼에, 혼에 담기면 그게 악한 영의 특성이기 때문에 그래요. 반대로 성령이 사람의 혼에 담기면 관심사가 전혀 달라지는 것이, 달라지는 것이에요. 나보다 잘난 사람들을 바라보고 나보다 금과 은이 많은 사람들을 바라보는 그 눈의 시선이 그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눈의 시선이 아래로 가게 돼 있다고요. 성령이 혼에 담기면 눈이 아래로 보게 돼 있다니까요.
나보다 세상적으로 형편이 어렵고 나보다 경제적으로 곤궁에 어렵게 처하게 되고 처한, 처하는 것을 보게 된다고요. 그래서 세상적으로는 별로 나와 내가 함께 해도 나에게 별로 유익이 되지 않는, 나의 지위에도 유익이 되지 않고 나의 경제적 이익에도 유익이 되지 않고 오히려 해가 되면 되었지 전혀 내게 득이 되지 않는 사람들, 속칭 죄인들에게 마음이 가고, 가고 그들과 함께 하려고 하는 것이에요. 그건 우리의 인격이 아니에요. 성령이 임하여 발현되는 예수의 신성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거듭난 자의 당연한 모습이며 지혜가 금과 은보다 귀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십 절. 삼가 말씀에 주의하는 자는 좋은 것을 얻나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자, 금과 은보다 지혜를 더 어, 귀히 여기는 사람들의 어떤 신앙생활이에요. 말씀생활, 신앙생활. 자, 하나님의 말씀에 주의를 기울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좋다고 하시는 것, 하나님께서 복이라고 하시는 것을 얻고 누리게 합니다. 즉 말씀에 주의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이 좋다고 하시는 것, 하나님께서 복이라고 하시는 것을 주신다는 것이에요. 기본적으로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금과 은 보고 좋다고 하지 않으세요. 금과 은을 보고 좋다라고 하시지 않으신다고요. 금과 은을 복이라고 하신 적이 없어요. 하나님은 기본적으로. 아, 뭐 그러면 그런 말씀을 하시죠. 아, 뭐 아브라함이 뭐 물질적으로 풍요로웠고, 뭐 구약에서도 보면 뭐, 뭐 그 하나님의 복을 받는 것을 부유함에 비유하고 이야기하고, 그거 제가 자주 말씀드렸죠. 이 구약에서는 하나님 나라, 특히 예수 그리스도의 풍요로움과 부요함을 그, 그 당시 사람들 이해하기 가장 쉬운 단어로 표현한 것뿐이에요. 그 어떤 부유함 그런 것을. 신약 가보면 그런 얘기가 전혀 없다고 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요함이 이 땅에 펼쳐진 그 신약 시대에는 절대로 성경에서 금과 은을 복이라고 한 적이 없어요. 예수 믿으면 부자 될 거라고 한 적이 없다고요. 신약에. 신약에서 예수 믿으면 부자 됩니다. 예수, 예수 믿으면 세상적으로 정치적으로 권세를 갖고 세상의 왕이 됩니다. 라는 구절이 있으면 가져와 보세요. 신약에서. 실제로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올수록 이 세상 땅에서 어, 높은 거라고 높고 귀하다고 여기는 금과 은, 세상의 권력 권세는 다 배설물이 돼버리는 거예요. 사도 바울의 표현처럼. 하나님께서 토브 좋다라고 하시는 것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자녀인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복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자체가 복이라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는 것이에요. 지혜를 금과 은보다 귀히 여기는 자는 하나님 말씀에 주의하고 순종하려고 그래서 애씁니다. 금과 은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 생활, 기도 생활도 거기에 맞춰서 하는 것이에요. 자, 우리가 말씀 생활, 기도 생활을 보면 내가 정말 지혜를 더 구하는지, 금과 은을 더 구하는 사람인지, 내가 성령의 사람인지, 아니면 악한, 아직도 악한 영의 발목이 잡혀있는 사람인지를 알 수 있어요. 자, 말씀 생활 한번 보죠. 성, 여러분은, 성도 여러분, 우리는 과연 이 하나님 말씀 성경에서 무엇을 찾으시나요? 무엇을? 금과 은을 더 얻는 법을 여기서 찾으시나요? 그런 사람도 있어요. 이 말씀 안에서 내가 부자 되는 법을 찾습니다. 그 대표적인 게 십일조에 관련된 성경 구절에서 찾아요. 아주 무식한 거예요, 정말. 아주 기복신앙, 번영신학입니다. 제가 십일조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십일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특권 중에 하나예요. 십일조가 뭐라고 그랬어요? 귀한 신앙 고백입니다. 이 모든 것이 은혜이고 저에게 주신 재물과 저희가, 저에게, 저, 제가 이 땅에서 다스리고 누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입니다라는 시, 귀한 신앙 고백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십일조는 귀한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십일조를 하면 그것을 열 배, 스무 배로 하나님께서 뻥 튀겨 주실 것이다 라는 그 기대감을 갖고 그것을 바라보고 성경을 찾습니다. 성경 구절을. 금과 은을 더 얻는 법을 거기서 찾는 것이죠. 기복신앙이에요. 번영신학입니다. 이단이에요. 하나님 말씀에서 하나님을 더욱 알기를 힘쓰는 것이 참된 신앙이에요. 이 성경 말씀에서 우리가 구하는 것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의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더욱 알기를 힘쓰는 것입니다. 이 말씀 생활을 보면 내가 과연 금과 은을 구하는지 아니면 정말 지혜를 구하는지를 알 수 있어요. 자, 또 신앙, 기도 생활. 성도 여러분, 기도할 때 무엇을 구하시나요? 금과 은을 더 달라고 구하시나요? 지금 재물적인 것만 이야기를 해서 그렇지 사실 우리가 이 땅에서 필요로 하는 것들을 다 포괄하는 것이에요. 물론 이 땅에서의 필요를 하나님께 구합니다. 어린아이처럼 구하여야죠. 뭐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 하셨으니 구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궁극적으로 기도가 무엇입니까? 기도. 기도는 우리의 소원을 이루려는 것이 아니에요. 기도의 목적은. 기도의 목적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소원을 우리가 깨닫게 하여 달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기도를 해서 하나님을 바꾸겠다는 것이 아니라고요. 우리가 기도하여 하나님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도하여 우리가 바뀌는 것입니다. 기도는 바로 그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서 하나님을 바꾸려고 합니까? 어떻게 우리가 기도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바꾸려고 합니까? 물론 간청하죠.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의 그 이 땅에서의 육신의 한계에 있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이 땅에서 필요한 게 있기 때문에 간청을 합니다. 간청을 하는 것과 하나님을 바꿔버리겠다는 건 다른 것이에요. 기도는 하나님의 그 뜻을 통하여 우리가 바뀌는 것이에요. 사실 우리의 필요의 부분도 그거예요. 우리의 필요 부분도 우리가 하나님께 간청해서 하나님을 바꿔서 얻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필요 부분도 하나님께 간청하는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나에게 이루어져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짐으로 우리의 그 필요도 덩달아 채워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의 그 부요함이 나에게 임하여 채워짐으로 덩달아 건강해지는 거예요. 덩달아 물질적인 필요로 채워지는 것이고요. 다만 그게 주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항상 주는 주님이십니다. 항상 주는 주님이세요. 즉 우리의 삶 가운데, 나의 그 모습 가운데 주님의 형상이 드리워질 때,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진다는 건 그거거든요. 주님의 형상이 드리워질 때 그 나머지 부분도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것이에요. 부하건 빈하건 늘 자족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부디 악을 떠나 정직한 자, 가난한 자와 함께하여 마음이 낮아지는 자, 하나님 말씀에 주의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 즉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고 닮는 자, 그 자가 지혜를 금과 은보다 귀히 여기는 자입니다. 우리 모두 그런 자로 이 땅에서 살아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